자, 오늘부터 우리 배관 실무 한번 해보겠습니다. 직접 파이프를 자, 절삭해서 자, 그 다음에 확실하게 한번 실무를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자, 이론을 붙으신 분들은 바로 여러분들 보시면 학원을 다니시던가 아니면 개인적으로 연습을 하시는데 바로 기능사 도면을 만, 보고 만드시면 안 돼요. 예. 항상 기초가 튼튼해야지 여러분들이 다음에 산업기사나 기능장까지 별도 연습 없이 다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부터 어, 배관을 제가 하는데 하나씩 하나씩 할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시간 내, 내셔서 한번 배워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우리가 한번 요 배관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엘보 기호입니다. 엘보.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 요거만 만들어 볼 거예요. 요 위에 지금 배관은 제가 부속을 아직 안 썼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 자, 엘보 배관 중심 양쪽을 하니까 얼마요? 길이를 재니까 이백이에요. 자, 도면 이렇게 이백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배관 절단 길이를 구해야 됩니다. 그래서 배관 절단 길이는 자, 이백 마이너스, 자, 우리가 원래 각부속의 중심 길이 마이너스 나사 물린 길이, 요게 여유 길이죠. 그래서 이십 밀리미터 엘보는 얼마입니까? 십구, 그렇죠? 그래서 십구만큼 요쪽에 빼주고, 자, 그 다음에 요쪽에 또 엘보 십구만큼 빼줘서 이를 더하면은 삼십팔이 나오죠. 그래서 이백 마이너스 삼십팔은 백육십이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요 배관을 만들 때는 자, 얼마만큼 파이프를 자른다? 백육십이만큼 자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거를 만들 거예요. 자, 딱 요겁니다. 요거. 자, 지금. 그래서 요거를 만드는 게 쉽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엘보 두 개에서 백육십만큼 자른다. 이게 포인트입니다. 자, 배관을 백육십이만큼 절단할 겁니다. 자, 요런 모양입니다. 요런 모양. 자, 그래서 요게 바로 나사기입니다. 우리가 보통 배관상에서 이렇게 됐을 때 요게 자, 구십 도 엘보. 그 다음에 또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게 요런 기호죠. 자, 자, 정확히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시험 문제 잘 나온 게 이런 기호죠. 자, 요거는 유니온 기호입니다. 유니온. 자, 그래서 우리가 배관에서 가장 많이 쓸 수 있는 게 유니온 엘보. 이게 시험 문제 가장 많이 나오죠. 자, 그래서 바로 이어서 한번 작업에 한번 들어가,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자, 백육십이 밀리미터를 대고, 자, 이렇게 눈금 표시를 했습니다. 자, 이제 잘라 보겠습니다. 자, 파이프 커터를, 자, 눈금 표시한 데다 대고, 자, 이렇게 날로 한번 왔다 갔다 하면 이렇게 자국 표시가 나죠. 그래서 정확하게 센터 위치가 잡았는지 확인하시고 이제 절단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자, 파이프 커터를, 자, 이렇게 반반씩, 자, 돌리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파이프를 절단하면은 여러분들은, 자, 실질적으로 맞게 잘랐는지 한번 이렇게 한번 자로 재봐야 됩니다. 그래서 백육십이를 정확히 잘랐는지, 자, 꼭 확인을 하십시오. 자, 파이프 머신기로 와서, 자, 요 나사 절삭을 할 건데 이분의 일에서 사분의 삼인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미리 세팅을 해놨습니다. 이렇게. 자, 사분의 삼 이렇게 맞춰 놨습니다. 자, 나사 절삭이 끝나면, 자, 이렇게 부속을 한번 돌려봐야 됩니다. 그래서 네 바퀴 정도 자연스럽게 들어가야 됩니다. 자, 테프론을 감겠습니다. 자, 파이프 렌치는, 자, 삼백오십 밀리미터. 자, 이 정도면 뭐 시험장에서 충분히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어, 보시면은 이 인치까지, 자, 오십 밀리미터까지 작업할 수 있는 파이프 렌치네요.
자, 이렇게 엘보를 삽입했을 때, 자, 나사산이 한 두세 손 정도가 남아야 됩니다. 자, 배관 작업을 하실 때는, 자, 여기 파이프 바이스에 물릴 때도 센터를 잡아서 이렇게 물려 주셔야 돼요. 엘보를 이렇게 센터를 잡아서 물려 주시면은 이쪽 편도 다음 작업할 때 센터를 기준해서 움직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양쪽 센터를 잡아서 배관 작업을 끝냈죠. 그래서 보시면은, 자, 이쪽도 한 두세 산 남김, 어, 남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얘를 풀어서 자로 확실히 측정을 해 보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작업이 끝나서 자로 이렇게 재보면은, 자, 이백이 나오죠. 자, 그러면 완성이 된 겁니다. 자, 이렇게도 한번 측정해 보세요. 그러면 이백이 나옵니다. 자, 이렇게 완성을 시켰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이어서 계속, 자, 엘보를 한번 더 이어 보겠습니다.